안녕하십니까. 부자의 상징 만수르 인사드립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죽지 않는다. 자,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중 육 퍼센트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점, 자, 조금 올랐다고 좋아하는 것보단 의미 있는 자리가 도출되었다. 자, 그 부분에서의 상승은 다시금 정상을 향해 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것. 자, 이 모든 건 만수의 시나리오 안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확히 다시금 짚어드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과 친환경 모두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만큼 에너지를 쭉쭉 뽑아낼 수 있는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재 이쯤에서 받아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댓글, 구독, 좋아요 자 부탁드리면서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전에 만수가 잡아드렸던 시나리오는 충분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상승 트렌드라인을 그어주고 그 안에서 파동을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서 고점과 저점을 완벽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패턴과 추세라인, 지지라인 이러한 것들이 중요한 점 만수가 콕콕 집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유튜버들이, 어떤 분석가들이 저만큼 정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는 부분, 자, 삼 주 전에 말씀드렸죠. 대충 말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지점, 이 정도는 잡아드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환희에 매도하라. 여기까지 일 차적인 조정은 반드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다. 끝없이 올라가는 차트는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두산 에너빌리티라도 말이죠. 좋은 기업이라도 조금씩의 조정들은 필요한 기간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놀라지 않으시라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로 크게 뭐 작게는 이러한 추세가 있겠지만 크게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수풀, 더 크게 트렌드라인을 마찬가지로 그어보세요. 같은 각도로. 자, 이렇게 되면 하나의 추세가 완성이 되면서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다는 점 미리 체크해 두시면 이러한 상승 트렌드 상단에서는 어느 정도의 저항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됐지요? 그 이전에 삼 주, 사 주 전에 찍어드렸던 내용에서 구만 칠천 원까지 갭을 메꾸고 상승해주지 않았겠습니까? 그 이후에 상단 저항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점 만수가 짚어드린 부분, 오늘 좀 목소리 크게 낼 부분 아닙니까? 예!
자, 그래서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강하게 부탁드립니다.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현재 지점이 명확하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다시금 상단 자리를 도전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추세 라인이 뚫린다면 정확히 이전 매물대까지 충분히 매물 도달할 수 있는 기준이 명확하게 섰다. 자, 말씀드리면서 현재 라인을 끝까지 추격해 봐야 합니다. 자, 왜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항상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 자, 그래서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잡아드린 내용을 조금 살펴보자면, 자, 에너지 고속도로를 완성을 이십칠 년까지 하겠다. 에이아이 기반 차세대 전력망 아닙니까? 자, 풍력 친환경 에너지인 풍력 부분과 차세대 태양광과 중요한 내용이죠. SMR 개발을 가속화하겠다. 가스터빈이 필요하단 거 아니겠습니까? 눌림이 오면 반드시 받아내야 할 종목 중에 하나지요. 자, 거기다 트럼프 미국 또한 에이아이 전력난에 백십칠조의 원전에 배팅을 하겠다. 자, 일본한테 받았던 자본 투자금을 활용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글로벌적인 웨스팅하우스와도 연계가 돼 있는 부분, 패권 싸움입니다. 자, 에너지가 곧 지배할 수 있는 시대, 그 모든 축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다는 점, 차트도 중요하지만 자, 시대적인 상황도 굉장히 중요하죠. 따라서 만수가 다시 트렌드 라인에 돌아왔다 싶어서 오늘 오전부터 빠르게 추천을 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언제부터 잡아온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이겠습니까? 자, 이월 십사일에도 과거에 화려했던 종목, 자, 시장은 이런 기업들에게 손짓을 하고 있었다. 자, 그러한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부분 정확하게 짚어드렸던 종목이었죠. 차트를 밑에 보시더라도 정확히 저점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주고 엄청난 기간 동안에 매집이 이루어진 밥그릇 패턴 아니겠습니까? 정확히 손잡이까지 만들어주고 돌파하는 시점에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타이밍이 왔다. 자, 쓸어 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오월 십일일이었으면 정확하게 패턴을 완성하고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지점 아니었겠습니까? 자, 이만큼 만수가 근거를 바탕으로 공부방에 잡아드리고 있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이러한 만수의 내용들 가장 먼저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 자, 공부방 입장 방법 말씀드리면, 자, 위 번호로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는 공부방입니다. 이만 사천오백구십사 명이 그냥 계시는 이유가 아니겠죠. 자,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만수 공부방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끝까지 저점에서 고점까지 발라먹을 수 있게, 자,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 단기간의 조정도 여러분들한테 허용하지 않는다. 만수가 영상에서도 짚어드렸지만 이러한 차트 설명과 함께, 자, 최고점 올 만큼 왔다. 조정은 불가피하다는 부분 확인시켜드린 내용들입니다. 자, 하지만 이제 또 다시금 좋은 자리에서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생기고 있죠. 금리 동결이다, 에이아이 버블이다, 이런 소리들을 하더니 또다시 대폭 금리 인하를 추진한다. 이런 널뛰기 장세에서는 혼자 힘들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수 믿고 다시 한번 입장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만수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여러분이 주신 문자에 비밀 가입 링크를 보내드리려고 하는 점입니다. 자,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보내주셨다 생각하고 간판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기술 차트를 조금 보겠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SMR 원전주죠. 자, 조금 고무적인 게 같은 섹터에 있기 때문에 이전에 잡아드렸던 내용이 이러한 빗각 부분을 충분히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 기술에서 또한 잡아드렸어요. 만수가 기가 막힙니다. 자, 이 라인은 굉장히 중요한 파동 라인입니다. 우리 기술에서 보시면 요렇게로 요렇게로 다시 내려온다면 큰 폭의 하락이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분들도 해당 자리가 깨지지 않는지 잘 지켜보셔야 하겠고, 손절 라인이 될 수도 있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난 견뎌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서 잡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왜냐? 파동이 그래요. 파동이 여러분들도 보이시잖아요. 강력한 추세를 뚫어 올리는 시점에 그래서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자리였고, 현재는 지지를 받을 자리를 말씀드리며 뚫리는 부분까지, 리스크 부분까지 싹 잡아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마찬가지로 잡아드렸던 우리 기술이었고요. 유월 십육일이 되겠고 해당 자리는 파동의 고점으로 올라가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분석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에서도 잡아드렸죠.
일봉 차트에 짚어주고 있습니다. 자, 별표 표시 뿅뿅뿅 해주면서 현재 자리가 중요하고 돌파를 했을 경우 새로운 영역대로 나아간다. 이러한 부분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우리 기술도 변곡 맥점이 현재 다가오고 있다. 자, 이러한 트렌드 라인을 지켜주면서 큰 삼각수렴 형태를 뚫어 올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올라가면 좋겠지만 올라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지를 받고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자, 움직임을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고요. 그럼 자, 영상에서 확인시켜 드린 것처럼 자, 이러한 트렌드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켜줘야 한다는 부분. 자, 그래서 정확히 우리 기술 또한 현재 자리에 도달해 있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큰 상승을 위해서는 수렴 형태를 가져가면서 기를 모아주면서 아니면 그냥 뚫어 올려 제끼면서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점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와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점. 게다가 이전 고점 라인은 충분히 좋은 지지 라인이 또 만들어지겠죠. 자, 하지만 이 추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더 큰 차트 파동에서 말씀드렸던 이전 고점을 기반으로 삼으시라, 자, 말씀드린 게 현재 자리가 자, 요런 자리일 수 있다. 왜냐? 상승이 크게 나왔고 조정이 있었고 상승 조정 더 큰 피날레가 한 번은 더 올 수 있지 않을까, 자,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충분히 이전 매물대들을 뚫어, 뚫어 올린 상황이고 그 지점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겠지요. 자, 그래서 현재 추세는 아직 살아있고 주봉상 보시더라도 이십일선이 뚫리지 않고 충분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란 점. 자, 그래서 오늘의 반등이 의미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왜냐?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간다는 것은 세력 형님들이 아직은 살아있다 아니겠습니까? 자, 현재 게다가 거래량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속도가 빠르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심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버티지 못한다면, 현재 자리가 불안하다면 일부 상승 자리에서 조금씩 덜어내면서 본인이 컨트롤 하셔야 된다는 점, 멘탈 케어까지 만수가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가오는 금리 인하 십이월 십일입니다. 자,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로 강력한 변동성이 예고가 되면서 현재 높은 환율을 안정시키려고 정부도 노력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는 굉장히 투자하기 좋은 시기라는 건 떨어지면 쓸어 담을 수 있는 근거를 드리는 만수의 공부방 잊지 마시고 늦지 마시고 입장에 계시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다시금 번호 간판 올려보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잃으실 게 없단 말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 번호로 발만 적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기가 막힌 타점들 싹싹 잡아드리는 부분, 자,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그리고 제 이름 만수르와 같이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디에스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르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에이아이 강국 도입을 위해서 십조를 투입, 생계급여 이백만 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오 년간 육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구월 삼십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삼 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티엘비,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에이치비엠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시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삼만 삼천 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시월 이십삼일 이후로 최고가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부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에스케이 영업이익은 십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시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오십만 원. 자, 시월 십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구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구월부터 시월까지 주구장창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구월 삼일 자, 이십육만 삼천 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육십삼만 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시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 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오 초, 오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삼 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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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엘에스 일렉트릭 또한 아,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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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삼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삼십이만 오천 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시월 이십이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이십삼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오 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팔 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